네, 박용철이라는 사람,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의 오촌 조카인 박용철이라는 사람과 그 사람의 사촌형인 박용수라는 사람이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예.
이 두 명이 2011년 9월 6일 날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는데요.
예.
경찰 수사 결과 발표에 의하면 박용수라는 사촌 형이 박용철을 살해하고 자신은 약 3km 정도 떨어진 산에 올라가서 자살을 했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랬던 사건인데 이 사건 자체의 의문점들이 너무 많아서 당시에 언론 보도도 계속 됐었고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예. 예. 그 주진우 기자가 이거를 추적 보도하다가 지금 구속영장 청구됐었고 기소가 돼서 재판 현재 진행 중이죠.
네, 맞습니다.
주진우 기자는 누가 고발했어요?
박지만 씨 측에서 고소를 했고, 네, 그래서 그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구속영장은 다행히 기각이 됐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이 1심, 2심까지 진행이 됐고 현재는 대법원에 있습니다.
그 1심, 2심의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1심, 2심 전부 다 무죄가 나왔습니다. 특히 1심 같은 경우에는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을 했는데 배심원들 판단도 무죄다라고 판단을 해서 전부 무죄를 받았던 사건입니다.
아, 예. 예. 박지만 씨는 어떤 혐의로 고소했던 거죠? 즉 주진우 기자의 보도 내용에 박지만 씨의 뭘 건드렸던 겁니까?
예, 박용철 씨의 죽음에 의혹이 있다라는 얘기와 박용철 씨가 사망할 당시에 박용철 씨의 상황들에 대해서 보도를 했는데 그 상황 자체가 법정에서 증언을 하기 전이었고 그 증언이 아마 박지만 씨에게 불리한 증언이었을 것이다.
예. 예.
불리한 증언을 하러 나가려고 했을 때였다라는 취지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 네.
어떤 건 관련해서 박지만 씨에게 불리한 증언이요?
그게 이제 그 신동욱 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예.
그 박근령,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여동생인 박근령 씨의 남편이죠.
그렇죠.
네네. 이 신동욱 씨에 대한 청부살인 여부가 재판의 쟁점이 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복잡하네요.
신동욱 씨가 박지만 씨가 자신을 청부살해하려고 했다라고 고소를 했다가 역으로 무고죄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었던 때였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당시에 박용철 씨는 그것과 관련된 녹음 파일이 내 휴대폰에 저장이 돼 있다라는 식의 법정 진술을 한 적이 있었고, 이제 사망한 이후에 사실 이제 법정의 증언으로 나가서 그 취지로 증언을 다시 하려고 했었던 그런 상황이라고 이렇게 추측이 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예. 예. 네. 예. 아, 박근령의 남편 신동욱이 박지만이 나를 청부살인하려 한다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 무고를 다투는 법정에서 박용철이라고 하는 살해된 사람이 박지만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려고 하는 듯 하니까
네.
네.
뭐 그런 내용을 주진우 기자가 보도했다는 거죠. 그 자체를 박지만 씨는 이거는 아니다, 뭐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한 겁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이제 쉽게 얘기하면 취지는 그런 식으로 흘러갔던 거죠. 이제 정확한 표현들은 사실은 사실에 근거해서 이제 주진우 기자가 보도를 했는데 박지만 측의 고소 취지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네. 예. 예.
왜 그걸 내가 불리하게, 나한테 불리한 진술을 박용철이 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다 라는 식으로 지금 박지만 씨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1심, 2심에서 다 주진우 기자는 무죄가 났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박지만, 신동욱, 뭐 청부살인 이런 얘기 등등이 나오는 그 배경은 뭐예요? 무슨 돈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그 전에 이게 육영재단 사건, 2007년 육영재단 사건으로 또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네, 육영재단 돈 문제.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정도로 합시다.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 아무튼 그런 돈 문제로 여러 분쟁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 이런 일들이 있었고 거기에 이제 사례까지 이제 나왔는데, 그런데 지난 2014년에 우리 김용민 변호사가 주진우 기자 또 딴지일보의 김어준 총수 이번에 이 내용 방영한 SBS PD들하고 함께 두바이에 가셨더라고요.
예. 네, 맞습니다.
김 변호사가 왜 두바이까지 같이 갔어요?
당시 제가 이제 재판을 변론하던 변호사였고요.
예.
이제 두바이 제보자가 이제 저희 쪽에 제보 내용을 얘기하면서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제보 내용을 들어보니까 상당히 구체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인 것으로 보여서 저희가 그러면 위험을 무릅쓰고 한번 만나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갔습니다.
변호인도 가야 되겠다. 알겠습니다. 제보자 누군지는 말씀 못 하시겠죠?
예, 현재로는.
예. 자, 어떤 내용을 제보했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기는 조금 검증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공개할 수 있는 선까지만요.
네, 아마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나왔던 얘기 정도인데 그 당시 박용철 씨, 사망한 박용철 씨가 박지만 씨 측과 어떤 거래를 하려고 했다.
네.
그 당시 거래가 한참 얘기가 되고 있을 때였다라는 그 정도의 취지 얘기였습니다. 물론 이제 아마 방송에서 정윤회 씨 이름도 등장을 했던 것 같고요.
예, 예.
뭐 그 정도 얘기를 오고 갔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검증이 좀 더 해야 된다. 그런데 매우 구체적이고 소상히 알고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지금 검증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겁니까?
상당 기간 동안 검증 작업을 계속해왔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 제보를 통하거나 아니면 다른 뭐 사건 기록 관련 기록들을 검토하거나 이렇게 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동안은 이게 매우 어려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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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아시다시피 이게 현 정부 정권 박근혜 대통령의 친인척과 관련된 얘기들이라서 네, 사실은 아무도 얘기를 쉽게 하지를 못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안 나왔군요, 뭐가. 예. 그러니까 이 모든 사건에 뭔가 배후가 있다 이거 아닙니까?
일단은 그런 의심이 매우 강하게 드는 그런 사건이고 그런 정황들이 비춰지고 있죠.
네. 예.
특히 그 박용철 씨가 사망했을 때 박용철 씨 휴대폰이 사라졌던 것은 매우 중요한 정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 말씀하신 배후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거로 여겨지는 정황이죠.
그리고 박용수가 박용철을 살해하고 자살했다라고 하는 경찰 수사 결과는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의문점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네. 그런데 당시에 수사를 제대로 했다면 이런 의혹이 나올 일도 없었을 텐데 당시에 이 사건 잘 마무리한 대가로 일부 새누리당 의원들이 공로 인정받아서 공천받았다 이런 의혹이 또 나와요. 이건 뭡니까?
네, <laughs> 맞습니다. 그 당시에 박용철 씨 사망 사건을 수사했던 것이 강북경찰서였습니다.
예.
당시 강북경찰서 서장이었던 분이 이번 20대 국회의원 선거 때 새누리당 후보로 공천을 받아서 선거를 치렀습니다.
네.
물론 낙선하긴 했지만 강북 그 당시 경찰서장이 새누리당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을 받았다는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당시 육영재단 관련해서 2007년에 육영재단 폭력 사태가 있었는데 그 당시 사건을 수사했던 성동경찰서 서장도 새누리당의 국회의원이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현재 나오고는 있습니다.
예. 이런 의혹 제기가 또 새롭게 일었는데도 이철성 경찰청장이 오늘 바로 이거 재수사 없다 이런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이게 추가로 제기된 의혹들이 상당히 많고 당시에도 매우 의혹들이 많은 사건이었는데 이 재수사가 없다라고 발표한 것에 대해서는 좀 실망감을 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특히 이게 박근혜 대통령의 주변 친인척이 살해된 사건이고 그 주변 배후로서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런 경우라면 당연히 수사를 진행을 하는 게 수사기관으로서는 수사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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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특검이 구성돼서 곧 본격 수사에 들어가는데 특검이 이 문제도 수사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 보세요? 아니면 삼아야 한다고 보세요?
일단 저는 특검이 이 문제를 수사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 이유는요?
지금 이 현재 상황에서 이름이 거론됐던 사람들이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보도됐던 정윤회 씨도 등장을 하고, 그리고 최근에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이 사건의 배후는 최순실 씨가 있다라고 하는 언론 보도들도 나오고 있었거든요.
예. 예, 예.
누구 제보자가 있다라고 하면서 최순실 씨가 조폭을 동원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은 특검이 수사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민변 소속의 김용민 변호사였습니다.
했다라고 하는 경찰 수사 결과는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의문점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네. 그런데 당시에 수사를 제대로 했다면 이런 의혹이 나올 일도 없었을 텐데 당시에 이 사건 잘 마무리한 대가로 일부 새누리당 의원들이 공로 인정받아서 공천받았다 이런 의혹이 또 나와요. 이건 뭡니까?
네, <laughs> 맞습니다. 그 당시에 박용철 씨 사망 사건을 수사했던 것이 강북경찰서였습니다.
예.
당시 강북경찰서 서장이었던 분이 이번 20대 국회의원 선거 때 새누리당 후보로 공천을 받아서 선거를 치렀습니다.
네.
물론 낙선하긴 했지만 강북 그 당시 경찰서장이 새누리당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을 받았다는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당시 육영재단 관련해서 2007년에 육영재단 폭력 사태가 있었는데 그 당시 사건을 수사했던 성동경찰서 서장도 새누리당의 국회의원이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현재 나오고는 있습니다.
예. 이런 의혹 제기가 또 새롭게 일었는데도 이철성 경찰청장이 오늘 바로 이거 재수사 없다 이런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이게 추가로 제기된 의혹들이 상당히 많고 당시에도 매우 의혹들이 많은 사건이었는데 이 재수사가 없다라고 발표한 것에 대해서는 좀 실망감을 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특히 이게 박근혜 대통령의 주변 친인척이 살해된 사건이고 그 주변 배후로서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런 경우라면 네, 박용철이라는 사람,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의 오촌 조카인 박용철이라는 사람과 그 사람의 사촌형인 박용수라는 사람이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두 명이 2011년 9월 6일 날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는데요.
예.
경찰 수사 결과 발표에 의하면 박용수라는 사촌형이 박용철을 살해하고 자신은 약 3km 정도 떨어진 산에 올라가서 자살을 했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랬던 사건인데 이 사건 자체의 의문점들이 너무 많아서 당시에 언론 보도도 계속 됐었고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예. 예. 그 주진우 기자가 이거를 추적 보도하다가 지금 구속영장 청구됐었고 기소가 돼서 재판 현재 진행 중이죠.
네, 맞습니다.
주진우 기자는 누가 고발했어요?
박지만 씨 측에서 고소를 했고, 네, 그래서 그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구속영장은 다행히 기각이 됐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이 1심, 2심까지 진행이 됐고 현재는 대법원에 있습니다.
그 1심, 2심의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1심, 2심 전부 다 무죄가 나왔습니다. 특히 1심 같은 경우에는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을 했는데 배심원들 판단도 무죄다라고 판단을 해서 전부 무죄를 받았던 사건입니다.
예. 예. 박지만 씨는 어떤 혐의로 고소했던 거죠? 즉 주진우 기자의 보도 내용에 박지만 씨의 뭘 건드렸던 겁니까?
예, 박용철 씨의 죽음에 의혹이 있다라는 얘기와 박용철 씨가 사망할 당시에 박용철 씨의 상황들에 대해서 보도를 했는데 그 상황 자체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공개할 수 있는 선까지만요.
네, 아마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나왔던 얘기 정도인데 그 당시 박용철 씨, 사망한 박용철 씨가 박지만 씨 측과 어떤 거래를 하려고 했다.
네.
그 당시 거래가 한참 얘기가 되고 있을 때였다라는 그 정도의 취지의 얘기였습니다. 물론 이제 아마 방송에서 정윤회 씨 이름도 등장을 했던 것 같고요.
예, 예.
뭐 그 정도 얘기를 오고 갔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검증이 좀 더 해야 된다. 그런데 매우 구체적이고 소상히 알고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지금 검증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겁니까?
상당 기간 동안 검증 작업을 계속해왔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 제보를 통하거나 아니면 다른 뭐 사건 기록 관련 기록들을 검토하거나 이렇게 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동안은 이게 매우 어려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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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아시다시피 이게 현 정부 정권 박근혜 대통령의 친인척과 관련된 얘기들이라서 네, 사실은 아무도 얘기를 쉽게 하지를 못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안 나왔군요, 뭐가. 예. 그러니까 이 모든 사건에 뭔가 배후가 있다 이거 아닙니까?
일단은 그런 의심이 매우 강하게 드는 그런 사건이고 그런 정황들이 비춰지고 있죠.
네. 예.
특히 그 박용철 씨가 사망했을 때 박용철 씨 휴대폰이 사라졌던 것은 매우 중요한 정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 말씀하신 배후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거로 여겨지는 정황이죠.
그리고 박용수가 박용철을 살해하고 자살했.
법정에서 증언을 하기 전이었고 그 증언이 아마 박지만 씨에게 불리한 증언이었을 것이다. 불리한 증언을 하러 나가려고 했을 때였다라는 취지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 네.
어떤 건 관련해서 박지만 씨에게 불리한 증언이요?
그게 이제 그 신동욱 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예.
그 박근령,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여동생인 박근령 씨의 남편이죠.
그렇죠.
네네. 이 신동욱 씨에 대한 청부살인 여부가 재판의 쟁점이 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복잡하네요.
신동욱 씨가 박지만 씨가 자신을 청부살해하려고 했다라고 고소를 했다가 역으로 무고죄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었던 때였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당시에 박용철 씨는 그것과 관련된 녹음 파일이 내 휴대폰에 저장이 돼 있다라는 식의 법정 진술을 한 적이 있었고, 이제 사망하기 사망한 이후에 사실 이제 법정의 증언으로 나가서 그 취지로 증언을 다시 하려고 했었던 그런 상황이라고 이렇게 추측이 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예. 예. 네. 예. 아, 박근령의 남편 신동욱이 박지만이 나를 청부살인하려 한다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 무고를 다투는 법정에서 박용철이라고 하는 살해된 사람이 박지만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려고 하는 듯 하니까 뭐 그런 내용을 주진우 기자가 보도했다는 거죠.
네. 네.
그 자체를 박지만 씨는 이거는 아니다, 뭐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한 겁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이제 쉽게 얘기하면 취지는 그런 식으로 흘러갔던 거죠. 이제 정확한 표현들은 사실은, 사실에 근거해서 이제 주진우 기자가 보도를 했는데, 박지만 측의 고소 취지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네. 예. 예.
왜 그걸 내가 불리하게, 나한테 불리한 진술을 박용철이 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다 라는 식으로 지금 박지만 씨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1심, 2심에서 다 주진우 기자는 무죄가 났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박지만, 신동욱, 뭐 청부살인 이런 얘기 등등이 나오는 그 배경은 뭐예요? 무슨 돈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그 전에 이게 육영재단 사건, 2007년 육영재단 사건으로 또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네, 육영재단 돈 문제. 예, 예.
네, 맞습니다.
그 정도로 합시다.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 아무튼 그런 돈 문제로 여러 분쟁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 이런 일들이 있었고 거기에 이제 살해까지 이제 나왔는데 그런데 지난 2014년에 우리 김용민 변호사가 주진우 기자 또 딴지일보의 김어준 총수 이번에 이 내용 방영한 SBS PD들하고 함께 두바이에 가셨더라고요.
예. 네, 맞습니다.
김 변호사가 왜 두바이까지 같이 갔어요?
당시 제가 이제 재판을 변론하던 변호사였고요.
예.
이제 두바이 제보자가 이제 저희 쪽에 제보 내용을 얘기하면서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제보 내용을 들어보니까 상당히 구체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인 것으로 보여서 저희가 그러면 위험을 무릅쓰고 한번 만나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갔습니다.
변호인도 가야 되겠다. 알겠습니다. 제보자 누군지는 말씀 못 하시겠죠?
예, 현재로는
예. 자, 어떤 내용을 제보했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기는 조금 검증입니다. 특히 1심 같은 경우에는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을 했는데 배심원들 판단도 무죄다라고 판단을 해서 전부 무죄를 받았던 사건입니다.
아, 예. 예. 박지만 씨는 어떤 혐의로 고소했던 거죠? 즉, 주진우 기자의 보도 내용에 박지만 씨의 뭘 건드렸던 겁니까?
예, 박용철 씨의 죽음에 의혹이 있다라는 얘기와 박용철 씨가 사망할 당시에 박용철 씨의 상황들에 대해서 보도를 했는데 그 상황 자체가 법정에서 증언을 하기 전이었고 그 증언이 아마 박지만 씨에게 불리한 증언이었을 것이다.
예. 예.
불리한 증언을 하러 나가려고 했을 때였다라는 취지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 네.
어떤 건 관련해서 박지만 씨에게 불리한 증언이요?
그게 이제 그 신동욱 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예.
그 박근령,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여동생인 박근령 씨의 남편이죠.
그렇죠.
네네. 이 신동욱 씨에 대한 청부살인 여부가 재판의 쟁점이 됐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복잡하네요.
신동욱 씨가 자신을 박지만 씨가, 네, 박용철이라는 사람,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의 오촌 조카인 박용철이라는 사람과 그 사람의 사촌형인 박용수라는 사람이 등장인물이 있습니다.
예.
이 두 명이 2011년 9월 6일 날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는데요.
예.
경찰 수사 결과 발표에 의하면 박용수라는 사촌형이 박용철을 살해하고 자신은 약 3km 정도 떨어진 산에 올라가서 자살을 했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랬던 사건인데 이 사건 자체의 의문점들이 너무 많아서 당시에 언론 보도도 계속 됐었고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예. 예. 그 주진우 기자가 이거를 추적 보도하다가 지금 구속영장 청구됐었고 기소가 돼서 재판 현재 진행 중이죠.
네, 맞습니다.
주진우 기자는 누가 고발했어요?
박지만 씨 측에서 고소를 했고, 네, 그래서 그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구속영장은 다행히 기각이 됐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이 1심, 2심까지 진행이 됐고 현재는 대법원에 있습니다.
그 1심, 2심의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1심, 2심 전부 다 무죄가 나와 상당히 구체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인 것으로 보여서 저희가 그러면 위험을 무릅쓰고 한번 만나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갔습니다.
변호인도 가야 되겠다. 알겠습니다. 제보자 누군지는 말씀 못 하시겠죠?
예, 현재로서는
예. 자, 어떤 내용을 제보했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기는 조금 검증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공개할 수 있는 선까지만요.
네, 아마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나왔던 얘기 정도인데 그 당시 박용철 씨, 사망한 박용철 씨가 박지만 씨 측과 어떤 거래를 하려고 했다.
네.
그 당시 거래가 한참 얘기가 되고 있을 때였다라는 그 정도의 취지 얘기였습니다. 물론 이제 그 아마 방송에서 정윤회 씨 이름도 등장을 했던 것 같고요.
예, 예.
뭐 그 정도 얘기를 오고 갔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 검증이 좀 더 해야 된다. 그런데 매우 구체적이고 소상히 알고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지금 검증 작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겁니까?
상당 기간 동안 검증 작업을 계속 해왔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 제보를 통하거나 자신을 청부 살해하려고 했다라고 고소를 했다가 역으로 무고죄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었던 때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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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당시에 박용철 씨는 그것과 관련된 녹음 파일이 내 휴대폰에 저장이 돼 있다라는 식의 법정 진술을 한 적이 있었고, 이제 사망하기 사망한 이후에 사실 이제 법정의 증언으로 나가서 그 취지로 증언을 다시 하려고 했었던 그런 상황이라고 이렇게 추측이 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예. 예. 네. 예. 아, 박근령의 남편 신동욱이 박지만이 나를 청부살인하려 한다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 무고를 다투는 법정에서 박용철이라고 하는 살해된 사람이 박지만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려고 하는 듯 하니까 뭐 그런 내용을 주진우 기자가 보도했다는 거죠.
네. 네.
그 자체를 박지만 씨는 이거는 아니다, 뭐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한 겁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이제 쉽게 얘기하면 취지는 그런 식으로 흘러갔던 거죠. 이제 정확한 표현들은 사실은 사실에 근거해서 이제 주진우 기자가 보도를 했는데 박지만 측의 고소 취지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네. 예. 예.
왜 그걸 내가 불리하게, 나한테 불리한 진술을 박용철이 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다 라는 식으로 지금 박지만 씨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죠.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1심, 2심에서 다 주진우 기자는 무죄가 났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박지만, 신동욱, 뭐 청부살인 이런 얘기 등등이 나오는 그 배경은 뭐예요? 무슨 돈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그 전에 이게 육영재단 사건, 2007년 육영재단 사건으로 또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네, 육영재단 돈 문제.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정도로 합시다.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 아무튼 그런 돈 문제로 여러 분쟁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 이런 일들이 있었고 거기에 이제 살해까지 이제 나왔는데 그런데 지난 2014년에 우리 김용민 변호사가 주진우 기자 또 딴지일보의 김어준 총수 이번에 이 내용 방영한 SBS PD들하고 함께 두바이에 가셨더라고요.
예. 네, 맞습니다.
김 변호사가 왜 두바이까지 같이 갔어요?
당시 제가 이제 재판을 변론하던 변호사였고요.
예.
이제 두바이 제보자가 이제 저희 쪽에 제보 내용을 얘기하면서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제보 내용을 들어보니까